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유월달에 첫 주식장이 열리는 날이죠. 어, 유월 삼일 월요일 어, 여러분들과 첫 번째 영상 대한전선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에서도 마이너스를 보여주면서 대한전선이 좀 빠지고 있거든요. 어, 제가 지난번에 이 검은색 선 이십일 선에 이탈을 하면 어떻게 해라? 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어, 일부 정리를 해도 되는 게 맞다. 하지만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던 건 바로 이거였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력난이 엄청나게 심각한 데에 비해서 어, 지금 대한전선이나 뭐 다른 변압기 관련주들, 전선 관련주들 어, 폭등 나오고 잠시 쉬어가는 동안에 우리가 굳이 팔 필요 있냐 물어봤어요. 어, 그랬더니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더 올라갈 때까지 쭉 들고 있을 거다. 어, 우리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수익 중이다. 어, 나중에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쭉 함께 하겠습니다. 어, 이런 댓글이 많이 달렸어요. 여러분들 다른 거 안 보셔도 돼. 어, 또박이 영상만 보셔도 됩니다. 신있게 말씀드릴게요. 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두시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 들고 올 테니까 쭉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지금 실시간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어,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고는 있지만 시가보다는 조금 더 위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봉 색깔 자체가 빨간색 양봉으로 보이는 거고요. 자, 그런데 지금 문제는 이거예요. 어, 지금 보라색 선인 단기 추세선 오십일 선 이탈했고, 그리고 그 밑에서 이렇게 쭉 올라와주고 있던 검은색 선 이십일 선까지 이탈이 됐고, 그렇게 된다면 내일 시가부터 어떻게 될까요? 어, 뭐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한다 하더라도 데드크로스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요, 뭐 주봉이나 월봉 이렇게 긴 호흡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뭐 일봉이나 분봉을 보고서 짧게 어, 단타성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본인들 성향이 안 맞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굉장히 무서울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잠깐 우리는 이 파동을 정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검은색 선 이십일 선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이 파동을 이어왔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이탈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어떤 걸 봐야 된다 그랬죠? 물론 이동평균선도 중요하지만 거래량을 유의 깊게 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지지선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많다고 했죠. 어, 바로 이 캔들이에요. 이때 몇 프로였죠? 상한가까지도 터치했다가 이십사 퍼센트 급등 마감했던 날이었죠. 어, 이만큼의 거래량을 터트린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이날에 삼성전자보다도 거래대금이 더 많았어요. 그거는 무슨 얘기예요? 세력들이 작정하고서 어? 우리 국내 증시 시장에다가 알린 거야. 본인들의 존재감을 입증을 한 겁니다. 어, 우리 몇 조짜리 기업도 이렇게 들어올릴 자금이 충분한 사람들이다. 똑똑히 봐라. 그러면요, 딱 들어올리기 시작했던 이 시점, 어, 이 라인을 웬만해서는 안 깨줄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어, 이 라인이 지금 얼마냐 보면 만 오천 원 부근입니다. 아, 제가 상승할 때 사월 사일부터 맥점 잡아드렸고 어, 이만 원대부터 조정 나올 거다. 일 차 목표가 달성했으니까 우리 일부 덜어놓, 어, 덜어놓읍시다. 어, 우리 가족분들 또박이 잘 따라오고 계셨죠? 이제는 우리가 신규 진입이나 뭐예요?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이제 다가오고 있다 이거예요.
자, 봐봐요 여러분들. 어, 제가 우리 텔레그램에서도 맥점 포착이다 그렇게 외쳐드렸지만 영상에서도 어, 사월 사일부터 맥점 포착했다. 어, 그러면서 지금 두 달을 내내 끌고 오고 있어요. 그러다가 전력 수요가 아무리 폭발한다 한들, 지금 실적이 그렇게 최고치를 찍는다 한들, 주식이라는 건 급등이 나왔으면 급락도 있어요. 혹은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어, 이런 게 무조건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오월 이십일에도 일 차 목표가 도달 원칙 지켜라. 어, 단기 조정 필수다. 이거 안 보면 개털된다. 어, 이거 무시하고서 더 가겠지. 어, 조정은 뭔 조정이야. 또박이 저거 바보네. 어, 이러면서 그냥 이 하락을 쭉 다 맞게 되면 얼마나 억울해요. 어, 또박이 박자만 따라오세요. 어, 각각의 주식마다 가야 되는 타이밍이 있다 이거예요. 자, 지금 전선뿐만 아니라 어, 변압기, 원전, 신재생, 그리고 이제는 수소 연료전지까지 전기 관련 테마가 굉장히 많이 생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일시적으로는 모든 쪽에 이제 수급이 분산이 되면서 어느 쪽에서는 차익 실현이 나오고 어느 쪽에서는 신규로 자금이 들어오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어느 쪽은 조정이 나오고 어느 쪽은 갑자기 급등이 나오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진정한 옥석 가리기 무조건 나오게 될 거거든요. 왜? 진짜로 수혜받는 섹터가 어딘지 시장에서 확인을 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뭘로? 실제 나오게 되는 수주나 그리고 다음 분기에 나오게 될 실적 같은 걸 보면서. 오케이? 당연한 겁니다. 야, 이거 좋다 그래서 샀어. 근데 실적이 개판이야. 수주가 안 나와. 그러면 누가 실체도 없는 주식을 쭉 들고 가겠냐고요. 실체가 있는 쪽으로 자금이 어차피 흘러 들어오게 될 거라니까요. 어, 여러분들 장중에 갑자기 막 급락 나오거나 어, 저 종목은 왜 오르지, 이 종목은 왜 오르지, 어, 도대체가 시장 방향성이 어려워서 갈피도 못 잡고 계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가실 거예요. 어, 주린이 분들 꼭 들어와 계시라고 우리가 무료 텔레그램 만들어 놨어요. 어, 지금 만 천 명이 넘어갑니다. 외부인들 절대 못 들어오거든요. 비공개라서. 어, 또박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만 어, 또박이한테 링크 받아가실 수 있어요. 어, 여기 또박이 번호 적어놨죠. 삼사육 이일삼팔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어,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려요. 왜? 그럴 필요가 없거든. 지금도 실시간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는 종목을 매수를 하게 되면 시간을 견디는 거고, 그리고 올라갈 때 이 급등해서 사게 되면 조정은 무조건 견뎌야 되는 거예요. 항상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아, 내가 매수 버튼을 누르게 되면 무조건 급등이 나오겠지. 굉장히 큰 오류라는 거예요. 그렇게 쉬웠으면 모두가 주식으로 떼돈을 벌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주식 투자로 성공했던 투자들의, 어, 투자의 대가들 하나같이 어땠어요? 원칙, 그리고 공포에 매수해라, 환호할 때 팔아라, 그런 격언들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조정의 깊이가 크게 되면요, 상승도 크게 올 거고요. 조정이 짧으면 당연히 상승폭도 작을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자, 좋은 종목이 눌리게 되는 걸 역이용해서 엄청난 기회로 활용했던 게 바로 금요일에도 있었죠. 어, 우리 오월 삼십일일에 한 번 더 편입해서 추천드린다. 어, 와이씨 해가지고 만 사천구백 원에 반도체 종목 나갔단 말이에요. 만 사천구백 원이면 어, 여기였습니다. 근데 이날 상한가가 나와버렸어요. 그러면서 역사적인 신고가 매물대를 또 한번 소화를 해내니까 오늘도 지금 장중에 급등이 한번 더 나왔었단 말이에요. 어, 지금 반도체 쪽에서 가장 핫한 에이치비엠, 어, 거기에서도 테스터 부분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경제적 해자까지. 근데 갑자기 거래량 없이 음봉이 나오더라고. 이런 게 투자입니다. 좋은 주식이 거래량도 없이 빠져준다? 얼마나 큰 매수 기회예요. 여러분들이 시장에 오래 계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체득이 되실 거예요. 아, 왜 이때 또바기가 이런 말을 했는지 알겠구나. 자, 여러분들 오늘 한미반도체 급락 나왔죠. 장중에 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급락이 나왔다가 지금 살짝 말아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이 처음 급락 맞는 걸까요? 아니에요. 우리 텔레그램 들어와 계셨던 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작년 십일월 십일 날 어? 실적 개판 나왔다, 뭐 컨센서스 추정치 하회했다 이러면서 시간에 하한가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때도 저희가 뭐라 그랬어요? 어, 걱정되시는 분들은 우리가 한미반도체 영상도 찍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라. 그러면서 이 정도 흔들림도 못 견뎌 하시면 안 된다. 투기꾼들이 결국에는 빠져나가게 되는 거다. 그러면서 십일월 십일 언제였죠? 어, 이날이었어요. 이날. 시간에 하한가 나왔고 다음날 장 열리고서 십사 점 칠팔 퍼센트 급락이 나왔죠. 오늘이랑 똑같이. 그럼에도 우리는 방향성을 무조건 따라가자 그랬어요. 에이치비엠 장비들 결국 최고 수혜의 시간은 내년 상반기다. 그게 바로 지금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업종의 최고 활황기에 팔면 되는 게 주식이다. 여러분들 혼자 하기 어려우면 들어와 계시라니까. 자, 순간적인 급락이나 조정 같은 거에 우리 쫄지 말자. 그러면서 이런 급락을 잘 이용해가지고 우리 더 주워 담자, 물량 늘리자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볼까요? 이렇게 됐죠. 십오 퍼센트 빠졌던 거 여기입니다. 보이세요? 보이지도 않아요. 이때부터 지금 세 배가 올랐어요. 자, 여러분들 봐봐요. 대한전선 이제서 이만큼 올랐습니다. 근데 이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정 이십 퍼센트 주는 거예요. 아니라고? 맞아요. 지금 실시간 가격 자체가 최근에 찍었던 이만 구백오십 원에 마이너스 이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 올리고 이십 퍼센트 빼고 있어요. 왜? 저항 맞을 때서 맞은 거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만 원 잡아드린 거였잖아. 여기 어? 강한 매물대 있다고. 이거를 소화해야 되는데 소화하기 위해서는 물량을 다시 확보하고 힘을 비축하고서 들어 올려야 됩니다. 근데 지금 조정 나오는 와중에 기존 세력이었던 외국인들 또 쓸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 장대 양봉을 뽑았던 날 가장 많이 쓸어갔던 세력이 바로 어, 외국인이었죠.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들이 곡소리를 내는 이 조정 구간 동안에도 외국인들은 계속 쓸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개인들도 계속 담아가고 있죠. 어, 내리실 분은 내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방향성은 명확하다. 이것만 꼭 알고 계셨으면 되겠어요. 자, 오늘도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원전하고도 관련이 있는 뉴스인데요. 오늘 아침에 제가 올려드렸죠.
새로 지을 원전 내기 도심 한복판이 아니라 비수도권에 들어서게 되다 보니까 어떻게 된대요? 송배전난이 더 커진대요. 이건 무슨 소리예요? 지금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하다 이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탈원전 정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왜? 순간적으로 가장 많은 전력을 공급해줄 수 있는 공급원 자체가 원전이에요. 어, 탈원전에서 다시 돌아온 거죠. 어, 말씀을 잘못 드렸네. 그러다 보니까 이 중요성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 집 앞에다가 원전 짓는다 그러면 또 반대할 거잖아. 참 웃겨요. 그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종목은 또 사요. 참 아이러니하죠. 어, 그러면서 지투파워, 우리 기술 이런 거 사고 있다고. 우리 집 앞에는 절대 안 된다 이러면서. <laughs> 아무튼 어, 그렇게 피해서 다녀야 되다 보니까 비수도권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어때요? 발전소, 어? 그리고 송전선, 배전선 이런 인프라 자체가 구축이 제대로 되어 있겠어요? 제대로 되어 있지 않죠. 그러면 또 새로 깔아야 되는 수요가 여기서 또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국내뿐만 그래요? 아니에요. 국내에 더해서 미국, 유럽, 어? 호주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 어? 체코, 영국 이런 애들도 지금 원전 짓는다. 그리고 노후화된 전력망 교체한다. 이게 지금 테마처럼 보이세요? 어, 테마는 오늘 같은 장에서 뭐였어요? 뭐 석유, 어, 천연가스, 아까 윤 대통령이 한 거 있잖아. 어, 오늘 이 말 한마디 때문에 관련주들 죄다 그냥 상한가 보내버렸잖아요. 이게 뭔데? 윤 대통령이 오늘 어, 첫 국정 브리핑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포항 앞바다에서 어, 영일만에서 막대한 석유 그리고 가스가 매장되어 있는 거를 확인했다. 이런 자극적인 뉴스들이 나오면서 어, 올해 연말부터 시추 작업을 시작하겠대. 기대감으로 올린 거예요. 근데 이거 어, 당연히 테마라고 할 수 있죠. 봐봐요. 뭐 흥구석유, 한국석유 이런 친구들 다 상한가 갔거든. 근데 이게 오늘 처음 나왔던 소식이 아니었어요. 이월 달에도 있었어. 어, 또박이가 놓치는 뉴스가 없단 말이에요. 이월 달부터 뭐 석유공사에서 어, 올해 연말부터 막 시추 들어갈 거다. 근데 성공률이 단 십 퍼센트밖에 되질 않는다. 이 과정을 다 거치려면 십 년 이상의 긴 시간이 걸릴 전망이다. 이러는데 오늘 급등을 보고 따라 산 사람들이 이 기간을 거, 어, 견뎌낼 수가 있을까요? 상업화 되려면 이천삼십칠 년, 어, 삼십팔 년 막 이래야 된다는데, 그러니까 테마인 거예요. 한국석유, 흥구석유, 어, 뭐 한국가스공사 이런 애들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게 되는 날이 까마득해요. 까마득해. 진짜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몰라요. 왜? 시추 작업이 실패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 오늘 투기성으로 이 급등주들에 따라탔던 그 자금들이 다시 어디로 흘러 들어올까? 기존 주도주로 다시 오게 돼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장에서의 불변의 법칙이에요. 근데 또 어? 이거 급등 나왔으니까 주도주에서 팔고 또 급등주 뒤늦게 따라 타봐. 그럼 어떻게 돼요? 또 꼭다리에서 물리고 이 어, 윗꼬리에서 물렸다고 저 구해주세요. 이거 왜 빠지나요? 이러고 있다고요. 무한 반복이야. 그런 사람들은 절대 투자로 돈을 못 벌어요. 여러분들은 또박이만 따라오세요. 제가 이 시장 흐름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지금도 실시간으로 시장 방향성 여기 안에서 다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또박이 번호로 어, 여기 번호 적어놨죠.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가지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만 딱 보내드린다 그랬습니다. 어, 지금 인원수 너무 많으니까 어, 늦기 전에 선착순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 번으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사십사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삼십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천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이십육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이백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팔삼사육 이일삼팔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